네, OPL 문법 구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강에서는 실전 문제인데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일 강부터 팔 강까지 음운 현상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이론들을 공부를 했었고요. 각각의 경우에 해당되는 기본 문제들을 풀어봤습니다. 자, 이제 이것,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어, 실전에서 이런 문제들이 어떻게 나오게 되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 그동안 알았던 어떤 이론들이 어떻게 쓰여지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어, 오늘 세 문제를 갖다 놓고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게 될 겁니다. 자, 일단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해결을 해보도록 하죠. 어, 첫 문제는 이천십구 년 유월달 고삼 모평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일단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를 보시면 어, 보기에 대한 이해다 적절치 않은 걸 물었습니다. 옳지 않은 걸 찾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기역부터 디귿까지 세 가지 단어가 나와 있는데 이 단어 속에 이제 어떻게 음운 현상이 적용되는가. 일단 기역부터 보시면 표기는 풀잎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발음은 풀립이죠. 표기랑 발음이 달라요. 그러면 어, 분명히 이곳에는 어떤 특정한 음운 현상이 적용되었다라는 뜻일 텐데 하나씩 한번 따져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어, 풀잎 좌측에다가 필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단어는 풀잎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첫 번째 발음은 받침 뒤에 합성어미 파생어에서 받침 뒤에 이야, 여요, 유가 오게 되면 니은을 첨가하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이게 풀잎이라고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교체 중에 하나, 아니 첨가 중에 하나, 니은 첨가 현상이 하나 일어났네요. 자, 두 번째, 어, 리을 유음 뒤에 오는 니은이 앞에 오는 유음의 영향을 받아서 유음화가 될 겁니다. 그러면 풀리피라고 되겠죠? 자, 두 번째 찾았습니다. 두 번째 적용된 음운 현상은 유음화가 적용이 됐어요. 자, 최종적으로 이제 마지막 받침 피읍은 대표음이 아니죠. 그래서 이거를 대표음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풀 리피 최종 발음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세 번째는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 적용된 겁니다. 그러면 하나의 첨, 어, 첨가 하나와 교체 두 개, 세부적으로 본다면 니은 첨가 하나, 유음화 하나, 음절의 끝소리 현상 하나, 이렇게 세 가지 음운 현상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음내를 볼 텐데요. 요거는 음내 어, 위에 상단에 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가 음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일단 첫 번째 보이는 것은 종성에 오는 리을 피읍, 이건 두 개 다 발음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를 탈락시키죠. 이런 걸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라고 했을 거고요. 자, 첫 번째 리을 피읍이 피읍만 남았어요. 첫 번째 현상은 탈락, 자음군 단순, 아, 선생님이 지금 음절의 끝소리라고 했나요? 자음군 단순화입니다. 자음군 단순화 현상이 하나 적용이 됐고요. 그래서 음내가 됐는데, 자, 문제는 여기 피읍이 대표음이 아니죠. 그럼 다시 발음해 줄 수 있게 대표음으로 이렇게 바꿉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음절의 끝소리 현상. 자, 첫 번째 자음군 단순화가 적용되었고요. 두 번째는 음절의 끝소리 현상. 자, 이제 세 번째. 어, 뒤에 오는 니은 비음 때문에 앞에 오는 비읍이 비음화가 이루어지니까 최종적으로는 음내가 되겠죠. 교체가 한번 일어납니다. 세 번째는 비음화 현상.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단계를 거쳐서 음운 현상이 확인됐고요. 자, 마지막은 벼훌치. 자, 여기 티읕 뒤에 형식 형태소 이가 왔죠. 그래서 여기에 티읕이 치읓으로 바뀌었어요. 이건 하나밖에 없네요. 얘는 국의 음화 현상이 적용이 된 겁니다. 자, 여기 최근 들어서 모의평가에 많이 나오는 음운현상 문제 유형인데요. 어, 예전처럼 어떤 단어가 나왔을 때 한 번의 음운현상만 적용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 지금 보는 것처럼 여러 단계의 음운현상이 적용되었고 그 과정에서 어떤 어떤 게 적용이 되었고 음운의 개수가 어떻게 변했고 어떤 음운현상이 순서가 먼저 적용되었느냐, 이런 것들을 묻는 게 요즘 문제의 일반적인 경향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일 번부터 확인해 보죠. 옳지 않은 걸 찾는 겁니다. 자, 일 번 기역 니은에서, 니은에서는 음운 변동이 각각 세 번씩 일어났군. 우리가 이미 확인했죠. 일 번은 문제 없습니다. 자, 이 번 니은에서는 인접한 자음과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음운 변동. 이거 선생님이 한번 얘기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조음 위치에는 변동이 없으나 조음 방법이 달, 조음 방법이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음운 변동. 이게 자음동화였었죠. 유음화와 비음화의 정의였어요. 유음화와 비음화는 다시 천천히 얘기해 볼게요. 조음 위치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조음 위치에는 변동이 없는데 조음 방법이 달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첫 번째 기역 같은 경우에 유음화가 일어났는데 그, 어, 저기 뭐야, 풀잎에서, 풀잎에서 잎에 있던 니은이 앞에 오는 리을 때문에 리을로 바뀌었죠. 그죠? 앞에 오는 리을 때문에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어. 조음 방법이 똑같은 유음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비읍이 원래는 비읍이었는데 이게 뭐로 바뀌었냐면 미음으로 바뀌었어요. 뭐 때문에? 니은 때문에. 그러면 바뀌어진 미음이나 원래 있던 니은이나 다 유음이니까 조음 방법이 다 똑같죠. 그래서 문제에 따라서 비음화, 유음화라는 말을 쓰지 않고 조음 위치는 변동이 없으나 조음 방법이 바뀌는 음운현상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니까 이번 선지는 좀 정의를 기억해 둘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삼 번.
기역에서 첨가된 음운가. 자, 실제 이 문제가 출제가 됐을 때 삼 번을 오답으로 굉장히 많이 선택을 했어요. 자, 확인해 봅시다. 기역에서 첨가된 음운가, 뭐가 첨가됐죠? 니은이 첨가됐어요. 그런데 학생들이 뭐라고 오해했냐면 풀잎이니까 자, 이응 자리에 리을이 들어갔죠. 그래서 아, 이게 리을이 첨가된 거라고 오해한 거예요. 자, 니은 첨가, 첨가는 리을 첨가는 없습니다. 니은 첨가가 있는 거예요. 이 니은이 왜 리을이 됐냐면 그거는 비음화 때문에 그런 것이지 리을이 첨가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단 기역에 첨가된 음운은 니은이고요. 그 다음 니은에서 탈락된 음운, 리을 피읍 중에 탈락된 음운은 리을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두 개가 서로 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삼 번도 문제 없고요. 자, 사 번 갑니다. 기역 디귿에서는 음운 개수가 달라지는 음운 변동이 일어났다라고 했는데요. 일단 기역에서는 니은 첨가가 일어났으니까 기역은 틀림없이 원래 음운보다 플러스 일이 된 겁니다. 그러면 디귿을 확인하죠. 디귿은 자, 티읕이, 티읕이 치읓으로 바뀌었죠. 그죠? 주의할 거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리을, 티읕 두 개가 있었는데 리을 한 개만 남았네. 탈락 아니야? 탈락이 아니죠. 리을은 그대로 남아있고 원래 있던 티읕이 치읓으로 바뀐 것밖에 없는 거니까 여기에는 음운 개수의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사 번은 어, 변동이 일어났다는 말은 잘못됐죠. 그죠? 기역은 맞는 말일 수 있으나 디귿은 잘못 얘기했어요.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오 번도 맞아보, 맞아보겠습니다. 자, 기역은 리을로 인해서, 디귿은 모음 이로 인해서 동화된 음운 변동. 자, 그러니까 기역은 자음 동화 속에 포함되는 거죠. 자음 동화 속에 포함되는 거고, 그 다음에 디귿은 원래 앞에 오는 디귿과 티읕이 이 모음 때문에, 형식 형태소 이 모음 때문에 발음하기 쉽게 지읒과 치읒으로 바뀌어지는 것이니까 이것도 동화현상, 어, 이 모음에 동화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으로 보시면 돼요. 자, 문제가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만 지금 보시는 이 문제가 음운현상 문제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예요. 이런 형식으로 출제가 된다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갑니다. 어, 이번 문제는 자, 보기의 A, D를 발음할 때 일어나는 음운 변동을 탐구했다. 적절치 않은 거, 앞에 거랑 별반 다를 바가 없네요. 자, 일단 여기서는 A부터 먼저 보는데 A는 반일이니까 티읕 나왔죠. 얼핏 잘못 생각하면 구개음화처럼 보여요. 그런데 구개음화는 음, 디귿과 티읕이 형식 형태소 이 모음 뒤에 와야 되는데 보시면 밭일에서 일은 명사니까 실질 형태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음, 구개음화는 적용이 안 될 겁니다. 선생님이 수업 때는 뭘 설명했었냐면 예문으로 어, 밭고랑을 설명, 아, 밭이랑, 밭이랑, 밭이랑을 갖다 놓고 이것이 밭칠랑으로 발음되는 경우가 있고 밭이랑으로 발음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는 밭이랑 대신에 밭일이라고 하는 글자를 집어넣네요. 자, 이게 어떻게 변해가는지 어, 우측 상단에 선생님이 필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글자는 밭일이고요. 자, 요 일이 실질 형태소니까 국외음화가 일어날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어, 밭이 요렇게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 하나가 이루어지겠네요. 그죠? 티귿은 발음할 수가 없으니까 어, 대표음 디귿으로 발음이 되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하나 적어 놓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된 현상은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 하나 교체 적용됐고요. 자, 두 번째 밭, 받침 뒤에 이야 여요유가 또 왔으니까 니은이 요렇게 첨가되어서 밭일이 되겠죠. 그러면 두 번째는 밭일에 적용된 두 번째 현상은 니은 첨가가 하나 사용됩니다. 자, 최종적으로 여기 나오는 뒤에 오는 비음 니은 때문에 앞에 오는 디귿이 이렇게 바뀌겠네요. 반닐로 바뀌겠네요. 그러면 세 번째 적용된 음운현상은 비음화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세 가지 음운현상이 적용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B로 갑니다. 발핀. 요거는 발핀이라고 발음하죠. 왜냐하면 비읍하고 히읗이 축약되는 거죠. 자음 축약 때문에 발핀이라고 발음되는 거니까 여기, 여기에 적용된 현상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음 축약이 적용이 됐고요. 자, 다시 C로 갑니다. 숫탄이라고 됐어요. 자, C는 좀 필기를 좀 해야 되겠네요. 자, 오른, 오른쪽에 필기할게요. 자, 보세요. 이걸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수업 때도 한번 얘기했었는데요. 숫탄인데 얘의 최종 발음은 뭐 한국 사람이면 누구나 이거를 숫탄이라고 발음할 거예요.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아, 이거 축약이 됐구나. 아니, 이상하죠. 축약이 된다면 원래 있던 받침이 디귿 더하기 히읗이 되면 히읗이 티읕이 된 건 이해가 되는데 원래 티읕이잖아. 이게 어떻게 축약이란 말, 축약이라 말할 수 있어요? 축약이라고 하는 것은 예사소리 네 가지 플러스 히읗이 거센 소리가 되는 건데 티귿은 원래부터 숫탄에 있는 티귿은 예사소리가 아니니까 처음부터 축약이 일어날 수가 없죠. 얘는 순서가 있어요. 자, 일단 보세요. 숫탄의 티귿이 대표음이 아니죠. 그러니까 일단 먼저 얘가 음절의 끝소리에 따라서 요렇게 먼저 달라집니다. 그러면 첫 번째 여기에 적용된 현상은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에요. 그 다음 순서가 이제 디귿과 히읗이 축약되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숫탄이 되는 것이니까 음끝이 먼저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어, 자음 축약 현상이 적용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어, 세 번째 이제 아, 네 번째 굳혔다. 얘는 되게 다양한 현상이 적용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따져봅시다.
굳혔다. 일단은 첫 번째는 디귿하고 히읗이 축약되겠죠. 그러면 구 튀었다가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 먼저 눈에 보이는 현상은 음, 자음 축약, 자음 축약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 발음은 얘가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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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끝에 있는 쌍시옷은 대표음이 아니니까 굿. 자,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여러분 좀 뭔가 좀 발음이 이상해지죠. 뭐가 틀렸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가 틀렸을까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게 굳혔다? 우리가 발음을 굳혔다라고 안 하잖아요. 굳혔다라고 발음하죠. 그럼 처음부터 뭔가 접근이 잘못된 거예요. 그죠? 자, 다시 하겠습니다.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금방 이해를 했을 텐데요. 여기 국외음화 현상이 적용돼야 돼요. 국외음화에서 이 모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뒤에 히가 왔을 때도 준용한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돼야 맞는 겁니다. 다시 보게, 다시 보세요. 굿, 이걸 이제 이해하기 쉽게 굿히었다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축약이 되어서 굳혔다가 되니까 굿자 뒤에 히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디귿이 뒤에 오는 히 모음 앞, 히, 아, 히 앞에서, 히, 히랑, 히, 히 앞에서 일단 축약되어서, 아이고, 다시 쓸게요. 자꾸 이게 오류가 나네요. 다시 쓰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음 축약이 먼저입니다. 디귿과 히읗이 굳혔다의 디귿과 히읗이 축약되어서 굳히었다. 이제는 원래대로 쓸게요. 굳혔다라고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적용된 현상은 아까 우리가 자음 축약이라고 했는데 그대로입니다. 굳혔다, 자음 축약이고요. 그 다음에 어, 자, 다음에 굳히었다니까 여기 티읕 뒤에 이가 있는 거죠. 히, 히. 그래서 국외음화 현상이 적용됩니다. 그러면 굳혔다가 되겠네요. 디귿과 티읕이 지읒, 치읒 바뀌는 거. 그러면 두 번째 적용된 현상은 국외음화 현상. 그 다음은 받침에 오는 쌍시옷을 우리가 바, 발음할 수가 없으니까 대표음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굳혔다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음절의 끝소리 현상도 하나 적용이 됐고요. 끝이 아니죠. 앞에 오는 예사소리가, 아, 그드부가 뒤에 오는 예사소리 앞에 올 때는 된소리 현상. 그래서 굳혔다라고 발음하는 것까지가 이제 여기에 최종적인 발음이 될 테니까 마지막 네 번째는 된소리 현상까지 적용이 됐습니다.
자, 보다시피 요즘 문제들이 우리 일 번도 그랬다시피 음운현상이 한 개만 적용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순진하게 딱 보다, 보면서 아, 이거 이거구나 생각하지 말고 한 개씩 한 개씩 순서대로 따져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D 같은 경우에 아무 생각 없이 보다가 보면 그냥 축약처럼만 보여요. 근데 축약만 있는 게 아니라 혀시 히, 어의 준말이기 때문에 구개음화 현상을 준용해서 어, 구첫 구개음화로 바뀌어져야 되는 거, 그런 것들이 아마 요 문제에서는 함정으로 사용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는데 이거는 적절한 걸 찾는 겁니다. 일 번 A에서는 뒷말의 초성이 앞말의 종성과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비음화가 일어났다. 자, 또 친절하게 조음 방법이 같아진다. 아까 우리가 첫 번째 문제에서 봤었던 비음화의 정의였었죠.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거. 그래서 D의 문제 보지도 않고요. D의 선지 보지도 않고 일 번을 답으로 선택한 학생들이 꽤 많았을 것 같은데 일 번은 잘못됐어요. 뭐가 잘못됐을까요? 다 맞는 말 같은데. 자, 선지를 다시 한번 보시죠. 뒷말의 초성이, 자, 뭐가 바뀌어졌다고, 바뀐다고 얘기했냐면 뒷말의 초성이 앞말의 종성과 같아진다고 표, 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A를 보시면 이게 반닐이 되었었죠. 앞말의 초성이 뒷말의 초성이 아니라, 아니, 종, 종성이 앞말의 종성, 앞말의 종성이 뒷말의 초성과 같아지는 비음한 거죠. 일 번은 지금 말을 반대로 해놨죠. 그죠? 어, 이거는 정확하게 고치면 뒷말의 초성이 앞말의 종성과 같아지는 게 아니라 앞말의 종성이 뒷말의 초성과 같아지는 비음화가 일어났어요. 자, 이게 말 장난친 걸까요? 일 번 선지가? 그렇지 않죠. 뭘 말하고 있는 거냐면 학생들이 어, 비음화, 자음 동화 중에서 역행 동화와 순행 동화의 개념을 아는지를 묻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봤던 반일 같은 경우에는 역행 동화죠. 그죠? 역행 동화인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순행 동화인 것처럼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일 번은 잘못 이야기를 한 겁니다. 선생님이 그 비음화, 유음화 얘기하면서 어, 완전 동화, 불완전 동화, 그 다음에 순행, 역행 동화도 얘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기억들이 떠오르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에서는 일이 실질 형태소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래서 구개음화가 일어나지 않고 티귿이 연음되는 것이 아니라, 연음이 아니죠. 그죠? 일단 대표음으로 바뀐 다음에 나중에 뒤에 니은이 첨가되고 비음화되는 거지. A에서는 연음 현상은 일어나지 않아요. 만약에 A에서 연음, 연음 현상이 일어난다면 발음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티읕이 그대로 이어져서 바틸로 발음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발음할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 번, 이 번에서처럼 연음 현상이 일어난다는 말은 잘못 얘기했습니다. 자, 삼 번 갈게요. B와 C에서는 모두 음운 변동의 결과 전체 음운의 개수가 줄었다. 또 물어보죠. 음운의 개수를 다시 또 물어봅니다. 줄어든다라고 말했네요. 그러면 B에서는 뭐가 사용이 됐냐면 B가 우리가 아까 봤다시피 발핀, 축약이 일어났으니까 B에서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B는 일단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C도 확인해 볼까요? C가 숫탄이었죠. 그죠? 숫탄. 대표음 디귿으로 바뀌고, 아, 우리 아까 이거 안 했었나요? 어, 했던 기억이 나는, 안, 안 했나? 필기가 안 돼 있네요. 어, 숫탄은 다시, 다시 한번 보시죠. 그러면 일단 이게 숫한으로 바뀌어서 그럼 음절의 끝소리 하나, 음끝 하나, 그 다음에 디귿과 히읗이 축약되어서 숫탄이 되었으니까 여기도 음운현상 두 가지네. 어, 적어놨네요. 선생님 정신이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숫탄 위에 적어놨네요. 음절의 끝소리하고 축약이 적용이 됐죠. 그죠? 마찬가지로 얘도 축약이 있으니까 C도 음운의 개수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일단 답은 삼 번이 맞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나머지 검토합니다. B와 D에서는 모두 어떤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교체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했는데, 자, B 같은 경우에 확인해 봅시다. 자, B는 음, 발핀, 발핀, 축약 말고 교체가 일어난 게 있었나요? 없죠, 그죠? B는 이미 끝났어요. B는 이미 끝나고, 그 다음 D는 혹시 교체가 있나요? D 같은 경우에는 음, 굳혔다, 굳혔다. 여기서 음, 구개음화, 구개음화 교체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마지막에 따, 따, 굳혔다. 된소리 현상도 교체니까 D에서는 교체가 두 번이나 일어났네요. 그런데 B에서는 교체가 없습니다. 자, 마지막 오 번 C와 D에서는 모두 거센소리 대기가 먼저 일어난 후에 구개음화가 일어난다고 했어요. 자, 순서를 물어보죠. 순서. 자, C를 가지고 좀 봅시다. C는 숫탄인데요. 이게 거센소리 현상이 먼저 일어나고 구개음화가 일어난다. 일단은 C에서는 구개음화 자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C는 보다시피 수찬이라고 발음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C 자체는 구개음화가 없으니까 이미 이 선지는 틀렸고요. 자, D 혹시 검색해 볼까요? D는 혹시 그런가? 거센 소리가 먼저 일어난다. D에서는 굳혔다, 굳혔다. 거센 소리 현상, 자음 축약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펴가 펴, 이것이 처로 바뀌었으니까 어, 그 다음에 일어난 게 구개음화 현상이죠. 그래서 D에서는 맞는 설명인데 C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자, 이 문제 잠깐 정리하고 지나갑시다.
어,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 중에 여러분이 잘, 잘할 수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뭘 잘하냐면 딱 보자마자 아, 여기에 어떤 음운현상이 적용됐네. 이 정도는 우리가 선수니까 잘한단 말이야. 그런데 요즘 문제는 옛날 문제랑은 다르게 두 가지를 물어본다고요. 하나가 여기 지금 문제에 나오죠. 음운의 개수. 그건 일 번하고 똑같죠. 그 다음 오 번 선지처럼 어떤 음운현상이 연속적으로 발생할 때 먼저 일어난 순서를 물어보는 경우들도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음운현상 결과를 볼 때 결과론만 보지 말고 어떤 순서로 흘러갔고 흘러가는 도중에 음운의 개수의 변동이 어떻게 생기고 최종적으로 어떤 순서가 먼저 그 다음에 나중인지 거기까지도 따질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따져나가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오늘 세 번째 문제를 마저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좀 개념을 좀 묻는 문제 같은데요. 음, 이런 표를 뭐라고 하나요? 순서도라고 하나요? 자, 순서도가 나왔는데 일단 문제부터 먼저 봅시다. 보기 일의 탐구 과정을 바탕으로 보기 이의 기역 미음을 바르게 분류해봐라. 좀 귀찮은 문제네요. A, B, C, D에 뭐가 들어갈지 먼저 검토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음운 변동이 발생했답니다. 음운 변동은 발생했는데 음운 수의 변동이 생겼는가? 아니요. 자, 음운, 음운 현상은 네 가지였죠. 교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탈락이 있었고, 그 다음 축약이 있었고, 그 다음 첨가가 있었습니다. 음운 개수는 교체에서는 변동이 없어요. 탈락은 마이너스 일이겠죠. 축약도 마이너스 일이죠. 첨가는 플러스 일이죠. 그런데 첫 번째 A에서는 음운 현상이 발생, 음운 변동이 발생했는데 음운의 수의 변동이 없다라고 했잖아. 아니요라고 했으니까 A는 뭐, 뭐가 들어가면 돼요? 넷 중에서 교체가 들어가면 되죠. A에는 교체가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음운 개수의 변동이 있다. 그런데 음운의 수가 줄었는가? 아니요라고 했어요. 그러면 줄지 않은 거, 위에 남은 탈락, 축약, 첨가 중에서 줄지 않은 것은 그렇죠. 어, 첨가겠죠. 그죠? 첨가는 는 거니까. 자, 다시 또 밑에 줄었는가? 예. 그럼 여기에 포함되는 것은 우리가 봤다시피 축약 하나하고요, 탈락 하나가 이제 포함될 텐데 그 다음 순서가 새로운 음운이 있는가? 자, 아니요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둘 중에서 결과론적으로 새로운 음운이 생기지 않는 건 뭐예요? 탈락이지, 그지? 이건 하나가 없어지는 것이니까. 그런데 어, 축약은 예사소리와 히읗이 축약되어서, 축약되어서 거센 소리로 하나 바뀌게 되는 것이니까 마지막 D에 들어갈 것은 축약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A에는 교체고요, B는 첨가고 C는 탈락이고 D는 축약입니다. 자, 이 문제 다음 보기를 보기 전에 한번 잠깐 생각합시다. 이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도 앞에 일 번, 이 번하고 똑같죠.
표면적으로 볼 때는 이러한 음운현상의 개념 묻는 거예요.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의 개념 묻는 건데 그 개념을 어떤 기준으로 얘기했냐면 음운 개수의 변동을 가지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 번 얘기했는데 음운현상 요즘 문제의 테마는 음운 개수의 변동이니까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자, 보기 마저 보겠습니다. 위에 거는 선생님이 지금 정리해 놓은 거예요. A에는 교체가 들어가면 되고 B에는 첨가고 C는 탈락이고 그 다음 마지막 D는 축약입니다. 그러면 한 개씩 확인해 보죠. 첫 번째 나온 거 기역이 집안일입니다. 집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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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일 받침 뒤에 이하 여유가 오면 니은이 첨가되는 거죠. 일단 기역은 첨가가 적용이 되었네요. 그러면 우리가 보는 첨가는 B랑 연관성이 있겠네요. 기역은 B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는 기분이 좋은 좋은 히읗이 탈락했죠. 그죠? 얘는 탈락이니까 탈락이니까 위에 것 중에서는 C랑 연관성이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 그는 나에게 말을 하지 않고 않고 히읗하고 예사소리 기역이 거센 소리가 됐으니까 얘도 똑같이 축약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축약이 아까 어, 축약이 뭐였나요? D인가요? 그죠? D죠. 자, 그 다음에 세월이 화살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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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읕이 형식형태소 이 모음 앞에서 치읓으로 바뀌는 국외음화가 적용됐죠. 국외음화는 교체죠. 교체니까 얘는 A와 연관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A, B, C, D가 다 나왔고요. 자, 마지막 두 개. 집이 추워서 올해 난로. 자, 난로는 뒤에 오는 리을 때문에 앞에 오는 니은이 난로가 되죠. 난로 유마가 되니까 얘도 교체입니다. 그래서 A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럼 A에는 어, A에는 리을하고 일단 미음이 A에 들어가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확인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져 병이 옮는 옮는 이거는 리을 피, 리을 미음에서 옮는 하나가 탈락했네요. 자음군 단순화. 자, 탈락이 쓰였으니까 아까 탈락이 C였나요? 그러면 자, 잠깐 정리해 볼까요? A에 해당되는 거, 교체에 해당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었어요. 아까 우리가 봤다시피 요놈하고 요놈이었죠. 그죠? 그래서 A는 리을과 미음이고요. A는 리을과 미음이 되면 되고, 그 다음 B에 해당되는 건 하나밖에 없었죠. 어, B는 음, 기역, 기역. 자, 기역이 그렇고, 그 다음에 C에 해당되는 거, 탈락은 두 번 나왔었어요. 아까 좋은 니은에서 있었고, 그 다음에 비읍에서 있었습니다. 니은, 비읍이 있고, 마지막 D, 어, 축약은 한 놈밖에 없었죠. 디귿에서 봤어요. 그러면 리을, 미음, 기역, 니은, 비읍, 디귿. 자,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몇 번이 답이죠? 그러면 사 번이 답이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전에 팔 강까지 기본 이론들을 배웠던 것이 요즘 문제에 어떻게 나오는지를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이 덤벙대지만 않으면 충분히 풀어낼 수가 있고, 선생님이 그 짧게 짧게 한 이십, 삼십 분 강의하는 동안에 각 강의에서 기본 이론들 요러요러한 조건일 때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그냥 두루뭉술하게 이해만 되면 실제 문제를 풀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런 기본적인 공식들은, 규정이나 공식들은 머릿속에 좀 무식한 말입니다만 암기를 좀 해두는 것이 실제 문제를 푸시는 데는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수고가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